장편 영화처럼 그 길게 볼 수 있는 시선이 생긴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들었던 문장이 신은 디테일에 있다고 아시나요? 디테일을 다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성을 들여야 그게 빛이 나는 뭔가, 뭔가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물건을 고를 때나 소비하거나 선택할 때 그런 관점으로 좀 바라보게 되죠. 워낙에 떨어져서 산 세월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가족과 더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더 느껴야 완전한 그 꽃을 피운다는 느낌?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그게 더 많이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남은 <laughs> 생을 가족과 더 많이 추억 만들고 경험을 많이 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같이 살 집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 같이 사는 집, 꿈의 집을 이제 만든 거죠. 그래서 뭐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뭐 외부 친구들이 오면 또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뭐 모든 사람들이 들락달락하게 쉰 엄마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결국은 저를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. <laughs>